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6장입니다. 4절에서부터 9절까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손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40년 광야길을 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그 후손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이 언약을 제대로 그 자녀들에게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만들라고, 그래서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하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지금도 이 말씀 붙잡고 자녀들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책을 읽어봤는지 모르겠는데 그 유대인의 교육 뭐 이런 내용들의 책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유대인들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만큼은 생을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길 가는 동안에 이제 신명기 가장 마지막 끝자락에서 가나안 정복하기 전에 주셨던 광야의 마지막 교훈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모세 오경은 모세가 기록을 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 모세가 기록했거든요. 어디서 기록했냐 이겁니다. 광야에서 기록했습니다. 광야 그 40년 여정 속에서 모세가 이렇게 중요한 성경 5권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럼 각 권마다 모세가 기록을 했기 때문에 뭔가를 우리에게 이렇게 전달하려고 하는 의도가 그 안에 있었겠죠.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창세기는 모든 것의 시작을 밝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를 보게 되면 네 사건이 나오게 되고 네 인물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뭘 이야기하고 싶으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가장 소중한 축복된 인간으로 우리 인간을 지으셨다. 우리 인간에게 이 모든 세상, 하나님 만드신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다. 그런데 그런 축복받은 인간들에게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 그 문제가 바로 창세기 3장 사건입니다. 타락한 천사 이 마귀가 처음 사람 이 아담과를 유혹을 해가지고 죄를 짓게 만들어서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는, 그래서 완전히 멸망 상태가 되고 타락을 하는 그 이야기가 창세기 3장입니다. 그 이후로 결국은 네피림 문화에 완전히 휩쓸려가지고 하나님께서 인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홍수로 완전히 다 멸해버리시고 노아 가족만 딱 남겨놨는데, 그래서 이 노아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또 자녀가 계속 이렇게 생육 번성 충만하게 됐는데 결국은 또 언약을 놓쳐버리고 바벨탑 사건 때문에 다 흩어지는, 언어가 혼잡이 돼가지고 다 흩어지는 이러한 비참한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성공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무엇이든지 다 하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존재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사단에게 속아서 완전히 타락을 해가지고 창세기 3장, 6장, 11장 사건 때문에 인류는 완전히 그냥 구렁텅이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언약을 체결하시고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그 아들 이삭을 통해서, 그 아들 야곱을 통해서, 그 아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겁니다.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그 땅에 완전히 그냥 망할 수밖에 없는데 그 땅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건져내신 것이고, 이삭은 구원받은 자가 누려야 될 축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피의 언약만 딱 붙잡았는데 하나님 농사를 지어서 100년의 응답을 받았어요. 샘의 근원을 얻었어요. 르호봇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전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형 에서를 피해가지고 삼촌 라반 집까지 도망가서 생활합니다. 삼촌 라반은 동일 문화권 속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곱을 통해서 전도가 어떻게 되어지는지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나타내는 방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저 타국 애굽에 가서 거기서 하나님 능력을 나타냈단 말이죠. 이 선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굉장히 이게 중요한 겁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우리 인간이 어떻게 시작됐냐? 인간이 왜 멸망하게 됐느냐? 그 멸망한 인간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는가? 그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은 어떻게 인도받고 응답받았는가? 너무 중요한 내용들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출애굽기는 언약을 놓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애굽 땅에서 비참하게 종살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들어 세우셔가지고 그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키는, 그래서 광야 40년의 여정을 걸어가는 내용이 출애굽기 내용입니다. 거기에는 놀라운 내용들이 있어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됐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나오게 됐다. 그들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 낮에는 너무 더웠을 것이고 밤에는 너무 추웠을 텐데, 그리고 광야는 농사를 지을 수도 없는 것이고 식량이 없어서 죽었을 텐데 어떻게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살아냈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밀히 인도하셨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만나 메추라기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셨다. 그게 오순절입니다. 그리고 농사를 지었는데 창고에 막 곡식을 거두어서 쌓아놓고도 남을 만큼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축복하셨다. 우리의 배경은 이 땅이 아니고 결국은 우리의 배경은 천국이다. 이 수장절입니다. 결국은 출애굽기의 내용은요, 이렇게 유월절, 오순절, 이 수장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에서 이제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과 이제 성막을 지으라고 얘기하십니다. 왜냐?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니까. 그게 이제 출애굽기 내용입니다. 그럼 레위기는요, 이제 성막을 지었잖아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실 성막을 지었잖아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세 지파씩 이렇게 진을 치고 이제 성막 중심의 삶을 삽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구원받은 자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의 축복 속에서 우리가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라 그 얘기입니다. 이것만큼 정말로 중요한 게 없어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이루시기 때문에 예배 속에 있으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레위기를 읽어보게 되면은 거기에는 예배에 대해서 얼마나 자세하게 나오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인간들이 지은 죄를 예배를 통해서 다 회개하고 회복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5대 제사가 나와요. 번제. 우리의 원죄를 해결하는 길입니다. 소제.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항상 같이 드리는 제사가 소제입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헌금 드리잖아요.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필요하잖아요. 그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인지, 제사장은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그 제사에 관련된 예배에 관련된 그 모든 내용들이 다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의 언약을 모르면 레위기 읽을 때 너무 힘들어요. 근데 피의 언약을 알게 되면 너무 레위기 읽을 때 은혜가 됩니다. 피의 은혜 속에 흠뻑 젖어드는 거예요. 레위기를 읽다가 정말로 최고로 은혜 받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럼 민수기는 뭐냐? 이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까지 갔단 말이죠. 민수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군수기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의 여정을 통해서 이제 무장한 군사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냐? 가나안 땅 이제 정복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일단 정복하기 전에 가나안 땅을 쫙 분배해 줍니다. 이렇게 12지파가 쫙 나눠져 가지고 땅들을 다 분배하는 겁니다. 그 땅을 이제 그 지파의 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70인 장로가 나옵니다. 무장한 군사들이 나옵니다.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런 중요한 일꾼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이 현장과 이 지역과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일꾼들을 키워내라 그 얘기입니다. 세계복음화해야 되기 때문에 세계복음화 할 수 있을 만큼 완전히 복음과 기도와 전도로 인생의 결론과 답을 낸 이런 중요한 제자들을 교회 안에서 세워내라 그 얘기입니다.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레위기에 있는 내용이 거의 90%가 다시 신명기에 실려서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출애굽한 1세대는 다 광야 40년 여정 속에 다 그냥 죽었어요.
불신앙하는 바람에 다 죽어버렸어요. 가나안 땅 못 들어갔습니다. 모세가 이제 마지막으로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그동안 역사하셨고 인도하셨고 응답하셨던 내용들을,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이제 이 세대들, 유월절도 체험 못했고 홍해도 체험 못했던 이 2세대들에게 새롭게 각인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각인시키고 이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뿌리 내리게 만들고 실제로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완전히 체질화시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신명기까지 내용이에요. 가만히 이 내용들을 보게 되면 우리 신앙생활의 여정하고 똑같이 맞물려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현장에서 이제 막 말씀 운동 시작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았죠. 이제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을, 복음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전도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알아가면서 이분이 불신자로 살았던 삶하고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삶하고 다르다는 걸 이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보고 이제 누림이라고 얘기합니다. 계속 말씀 듣고 은혜 속에서 응답받다 보면은 이제 이분도 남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는 증거들이 자꾸 생겨요. 그럼 이제 남들한테 그 증거를 말하는 걸 보고 증인이라고 얘기하고 그걸 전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복음 듣고 생명을 얻는 응답들을 보게 되면 이 복음을 우리 현장만 전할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에 이 복음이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선교를 놓고 기도하거나 선교지에 가거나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결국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저 신명기까지는 전부 다 우리하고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우리 현장하고 관련된 이야기예요. 제자하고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세오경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모든 응답의 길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그 축복을 찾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이 내용들을 우리 후대들에게 바로 전달해야 됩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 렘넌트들이 지금 어떤 바람이 일고 있냐면은 둘씩 이제 짝을 지어가지고 성경을 이제 하루에 5장씩 매일매일 읽기 시작했습니다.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5일 동안 매일매일 5장씩 읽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읽으면서 애들이 계속 서로 이제 읽은 부분만큼만 은혜 받은 내용 잠깐 잠깐 포럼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들었던 애들이 또 자기도 하고 싶다고 그 참여하면서 같이 또 애들이 그 은혜의 그 흐름 속에 계속 지금 인도받고 있단 말이에요.
뭐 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꽤 많이 읽었어요. 참 감사하죠. 혼자서는 읽으려고 해도 이게 지속이 잘 안 되거든요. 한 며칠 쭉 읽다가 또 안 되고 그랬는데 이 둘이 팀이 돼가지고 시간 약속을 딱 정해놓고 계속 그걸 읽어 나가는 겁니다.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성경을 꾸준하게 이렇게 읽고 삶 현장에서 성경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모세 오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언약이 무엇인지, 우리는 복음 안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영광 돌리는 삶인지 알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온전히 뿌리내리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도록 주님 오늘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